네, 오늘은 구월 십팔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아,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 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끝까지 참으시는 하나님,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어, 느헤미야 구 장의 말씀은 그, 어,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 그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어제 말씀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듯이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우리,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우리 민족을 택하시고 그리고 우리 조상들을 출애굽하게 하셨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백성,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데 우리 조상들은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십육 절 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 조상들은 교만했습니다. 굉장히 교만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조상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시고 용서하시고 오래도록 참으셨습니다. 이걸 십육 절과 십구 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부터 보시면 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참으십니다. 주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백성들을 광야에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선한 영을 주셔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데려가셨습니다.
여전히 송아지를 만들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지나서 광야를 지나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우리 조상을 데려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참으신 거죠. 오래도록 참으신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땅을 차지하게, 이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차지하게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견고한 성읍을 얻게 하시고 기름진 땅을 점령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물로 가득 찬 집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포도나무, 백향, 백향목이 가득한 땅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배불리 먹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백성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십육 절에 보시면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했습니다. 율법을 등지었습니다. 말씀에, 말씀을 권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선지자들을 이 백성들이 죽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이 파지 않은 우물을 먹게 해주시고 짓지 않은 집을 얻게 하시고 집 안에 좋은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집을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율법을 등져버리고 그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보낸 그 선지자들까지 다 죽여버리는 그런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습니다. 이십구 절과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그 다음에 거역함으로 하나님께서 고난을 내려주시고 고난을 당하는 백성들이 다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평안을 주십니다. 평안을 얻으면 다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악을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고난을 주시면 또 백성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사사기의 내용이죠. 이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그런데 결국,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절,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결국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그들을 이방인의, 열방의 사람의 손에 넘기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참으십니다. 오래도록 참으십니다. 끝까지 참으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 말씀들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그들을 열방에 팔아버리시는 그 일을 행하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근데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처음에는 좀, 좀 찝찝한 마음이 있어요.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 않으나 하는 그런 염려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한 가지 잘못을 했다고 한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참으세요. 그래서 백성들이 한 가지 잘못을 하고 아무 일 없으면 두 번째 잘못을 하고 세 번째, 네 번째 잘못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가만히 참으시고 계시면 마음이 담대해집니다. 그래서 거침없이 죄를 행합니다. 여러분, 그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께서 참으시는 게 아니에요. 오래 참으세요. 오래 참으시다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징계를 부어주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지는 않습니다. 오래도록 참으십니다. 하나님이 오래도록 참으시지만 끝까지 아무 일도 생기는 경우는 없습니다. 만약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구원받지 않은 분입니다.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오래도록 참으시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앙을 내리셔서 죄 가운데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재앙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갈구하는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내 삶에 채우는 그 은혜가 가득한 삶을 사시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목표로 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래도록 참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오래도록 참으시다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이렇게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참으실 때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